안녕, 지윤이에요. 일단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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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빨리 끝냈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는 너무너무 길게 해보려고 그래요. 아, 야. 지우가 유튜브 찍는데 막 이걸로 발로 팍 쳤어, 이거를.
이것도, 엄마 이것도.
야, 그거 말고 이따가 밥 먹고.
그래서 오늘은 방으로
언니야, 대사탕 저거 뭐냐?
이거 보내주세요. 아, 방에 들어가. 제 가방에 뭐가 있는지 말고 엄마는 숙제 좀.
맨 위에 있어, 여기.
응, 엄마.
준아, 이거 잘 보관해야 돼. 한 달 동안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한 동안 갖고 있어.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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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왔거든요.
응?
이거,
잠깐만요.
이거 줘.
아,
엄마 이거 줘.
뭐야 이건?
이거,
어떤 거?
이거,
때릴 거?
이거, 이거,
이거 무섭다.
내리 거?
이거.
어딨어?
엄마 오늘 시험지.
있잖아.
<laughs>
있잖아.
이거?
시험지 아니야.
이거?
이거.
그래? <laughs>
엄마가 치다.
엄마가 내릴 거 갖고 줬어? 네. 들어갈 수 있겠구만.
이거 밥 먹고.
네.
뭐야지?
이렇게 방에 들어왔거든요.
엄마 밥 줘.
네. 이렇게 방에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아침이고. 네. 일단 제 방이 아주 더럽거든요. 책상부터 정리할게요. 어제 꼬부랑 할머니들이 만든다고. 잠시만요.
오늘 밥 먹자.
얼굴이야?
응.
브라운이가 아니라 얼굴. 아니? 야. 엄마.
빨리 가. 저것도 갖다 놔. 누군가 만들었다고 하기 전에 잘 정리해야 돼.
아니야? 비닐봉지 여기다가 갖다 주세요. 비닐봉지 여기다가 갖다 주세요. 했어. 무슨 왜 했지? 네. 아무튼 먹고 이렇게 종이들을 먼저 정리할게요. 제가 오늘 학교에서 받아온 숙제를 한번 다 해보려고 하거든요. 숙제 5가지 밀려가지고
엄마가 안.
일단 여기다가 조금 더 정리하면 되겠다. 네. 일단 이렇게 먹고 일단 책상 다 정리 안 됐으니까 내려가. 네, 다 했고. 네. 이제 제가 여름 방학이 됐거든요. 네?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월요일 날은 다 이제 좀 땡길게요. 아, 이제 뭐 이렇게 많냐? 아, 좀 저리 가요. 아, 이렇게 써요. 네, 계절을 설치해주고 됐다, 이제 안 네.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월요일날 국어, 수학, 화요일날 국어, 응? 국어 통합, 수요일날 국어, 수학, 목요일날 국어 합동, 금요일날 국어, 수학이라고 또 써있네요. 제가 안전한 여름방학을 보내요. 첫 번째부터 읽어볼게요. 코로나19 감염병 조심하기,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하기, 실외 활동 시 마스크 착용하기, 손을 자주 씻고 눈, 코, 입을 만지지 않기. 잠깐만요. 안전사고 조심하기, 교통안전수칙 실천하기, 낯선 사람 따라가지 않기, 물놀이 시 준비활동 안전수칙 실천하기. 네, 이건 다 알고, 네, 여기까지 몰랐고. 네, 이번에는 우리 반 방학 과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반 방학 과제. 필수 과제. 매일 큰 목소리로 책 한 권씩 읽고 책 제목 쓰기. 수학 1학기 내용 복습하기. 줄넘기 연습하기. 선택 과제. 네. 일단은 이거는 실천을 해야겠어요. 네, 이것도 해버리면 안 되고. 네. 여기 보시면은요, 매일매일 운동하기라고 써있는데, 네, 이제 <gasps> 잠깐만요. 네, 지금 학교 가는 날이요. 8월 26일에 학교 가는입니다. 가는이라가 아니고 갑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엄마랑 운동을 하면 되겠고, 어우, 진짜 하지 마. 네, 이거는 책. 이거는 아까 전이랑 똑같이 책 읽기예요. 책 읽기. 아, 똑같은 그림이 있어야지 숨은 그림을 찾죠. 네, 여기 숨은 그림 찾기. 숨은 그림 찾기. 여기는 네, 숨은 그림을 찾고 단어도 한번 써보랍니다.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설마 이걸 색칠하는 건 아니겠죠? 네, 이건 뭐냐? 네, 이것도 숨은 그림 찾고 단어를 쓰기입니다. 네. 뭐냐? 네, 이것도 숨은 그림인데요. 여기에선 안경, 국자, 코끝, 깔때기, 물고기, 낚시, 바늘, 종이배를 찾으라고 하네요. 그것도 제가 나중에 해볼게요. 감동했어. 크리스마스가 아닌데요. 딱 크리스마스가. 네, 이쪽도 숨은 그림 찾기. 안 나와 있는 것들이 엄청 많네. 자, 알파벳 A. 네, 이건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고. 이건, 아, 숨은 그림 찾기 왜 이렇게 많아? 네, 이것도 숨은 그림 찾기. 이것도 숨은 그림 찾기. 이것도 숨은 그림 찾기. 아, 이제 다른 거네. 아, 이거 이제 다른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 다른 그림 찾기.
네, 한 개 찾았네요. 엄마가 안 해줘. 네, 지금 저는 몇 가지를 찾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찾아볼까요? 어린 친구들 지원튜브 구독하시면 돼요. 아, 잘했어요. 네, 시간 많이 주신 거고요. 네. 네, 이것도 다른 그림 찾기요. 이것도 한번 다 찾아봐요. 네, 저 찾았고요. 잠깐만요. 아버지한테 인사 좀 하고 올게요. 아버지! 네, 부안 양아지. 유튜브. 네, 친구들 뭐라고 들고 다 찾아왔습니까? 네. 여기도 숨그림 찾기 한번 같이 찾아봐요. 지우고. 1. 네. 아, 엄청 많네. 네, 다른 그림 찾기, 다른 그림 찾기, 다른 그림 찾기. 다른 그림 찾기. 어우, 엄청. 이것도 다른 그림 찾기. 아, 따라 그리고 색칠하기 한번 보여줄게요. 토끼를 어떻게 따라 그려? 네, 토끼 한번 따라 그리는 거고, 이게 따라 그리기 1번, 고래 따라 그리기 2번, 우유 따라 그리기 3번, 가방 따라 그리기 5번, 가방 따라 그리기, 아, 이거 가방 따라 그리기 4번, 강아지 따라 그리기 5번. 깜짝. 네. 얘도 강아지냐? 이번엔 더 귀여운 강아지 그리기 6번. 동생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그리기 7번. 마지막으로 뭔진 모르겠지만 따라 그리기 8번. 네, 이렇게 아주 많은 것들이 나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나올 때까지 이걸 다 해야 되네? 나와 있고, 오늘은 이쪽에는 이건 크롱이고요. 이건 내일 학교에 돌봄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누나 밥 먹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 2시간 2, 2부에 안녕.